안녕하세요. 게으른 장이입니다. 저는 계속 이 헨리넥 코지티를 뜨고 있어요. 많이 길었죠? 생각 없이 계속 뜨고 있었거든요. 처음에는 너무 안 늘어난다 싶었는데 진짜 생각 없이 TV만 보면서 계속 떴더니 어느 순간 이렇게 자라있더라고요. 이제 길이가 거의 원하는 길이만큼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좀 더 떠가지고 지금 여기 입고 있는 요 니트만큼 요 정도 뜨고 고무단으로 조금 더 마무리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여름 옷이라서 많이 길게는 안 떠도 될 것 같아서 적당히 <laughs> 지금 입은 옷만큼 떠가지고 마무리할 생각이에요. 이거 제가 입고 있는 거 <laughs> 전에 마무리 못했다고 말씀드렸던 그 옷인데 드디어 마무리를 했어요. 마무리라고 하기도 좀 애매한데 그냥 실 나와 있던 것들 좀 정리하고 여기 소매 부분 살짝 다림질만 해줬어요. 그리고 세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세탁하기가 좀 귀찮아가지고 그냥 여기 실 마무리만 하고 지금 입었어요. 모양은 그냥 진짜 완전 민소매 티? 아무런 무늬가 없는 <laughs> 민무늬 민소매 티예요. 길이도 살짝 짧은 느낌이 있긴 한데 크롭 정도는 아니고 옷을 넣어 입거나 넣어 입지 않아도 너무 길어 보이지 않을 정도의 길이로만 제가 떴고요. 이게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암홀이 좀 깊게 파인 편이라서 바느질을 해가지고 암홀을 좀 더 위로 좀 올려줄까? 약간 이런 생각을 했는데 실 마무리하고 나니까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 옷은 이대로 입기로 했어요. 안에 이렇게 나시 같은 거 입거나 하면 생각보다 그렇게 또 많이 파인 느낌은 안 들기도 하고 그냥 적당히 시원해 보이는 느낌도 좀 있고 그래서 이렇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귀찮아서인 것도 맞는데 이상하지 않아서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입으려고 합니다. 지금 밑에가 너무 우글우글하죠? 꼬깃꼬깃해져가지고 근데 세탁하면 좀 나아질 것 같고 사실 이거 뜬 소재가 캐시미어가 좀 섞여있는 소재여가지고 완전 시원한 느낌은 아니에요. 이게 지금 집안에서 입고 있는데도 약간 좀 따뜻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요런 디자인으로 진짜 여름용 소재의 실을 가지고 한번 다시 떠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뜨게 되면 그때는 암홀도 살짝 더 좁혀주고 여기 넥라인도 좀 더 파줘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막 답답할 정도는 아니지만 약간 여기 목 끝에 <laughs> 탁 닿아가지고 완전 막 시원하다 막 이런 느낌은 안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나를 더 뜬다면 그때는 목단을 좀 더 낮춰가지고 떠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원래 거의 따뜻한 아메리카노만 마셔요. 한여름에도 따뜻한 거 <laughs> 마시는데 오늘은 집에 있는데도 더워가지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만들어서 먹고 있는데 <laughs> 컵이 <laughs> 이거 얼음 넣어서 먹으려고 좀 큰 컵으로 골랐더니 거의 사발 같은 느낌이 드네요. 원래 이거 여기 얀홀더 요 가운데가 그 코스터처럼 컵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는 용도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뭔가 불안불안해가지고 제가 이거 실 당길 때마다 얘가 엄청 흔들거리거든요. 그래서 약간 불안불안해서 컵을 여기다 올려놓진 못하겠어요. 그러면 뜨개를 또 열심히 해볼까요? 지금 이거 촬영하고 있는 날이 목요일이에요. 오늘이 8월 첫째 주인데 8월 첫째 주 목요일인데 며칠인지 기억이 안 나요. 5일인가 6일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제가 다음 주부터 다시 출근을 하거든요. 진짜 얼마 안 남았죠, 쉬는 시간이. 그래서 더 열심히 부지런히 놀아야 될 것 같은데 뜨개를 열심히 하는 거 말고는 부지런히 열심히 놀 수 있는 것도 없네요. 제가 그 이스케이프 룸이라는 영화를 최근에 봤는데 그거 시즌2가 7월에 개봉해서 지금 영화관에서 상영 중이에요. 그래서 원래 오늘은 나가서 혼자 영화나 보고 들어올까? 약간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 동네 영화관에 상영을 안 하는 거예요. 그게 어제 저녁까지도 상영을 했었는데 오늘부터 갑자기 상영관이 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영화라도 볼까 하고 좀 지금 상영 중인 영화들을 좀 봤는데 일부러 나가서 볼 만큼 딱히 땡기는 건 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오늘 집에 있기로 했어요. <laughs> 날도 더운데 굳이 나가서 영화 보는 거보다 집에서 뜨개 하면서 TV나 봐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집에서 촬영하고 뜨개하고 놀고 있습니다. 제가 그리고 <clears throat> 옷을 이거 뜨다가 이게 겉뜨기 안뜨기를 막 반복해야 되니까 뜨기 너무 불편한? <laughs> 뜨기 너무 약간 번거로운 거예요. 그래서 뜨다가 좀 쉬운 게 편한 거 뜨고 싶어가지고 새로운 걸 하나 또 잡았는데 이거를 뜨고 있는데 이거는 100% 코튼실이어가지고 느낌이 그냥 되게 약간 시원할 것 같은 느낌이고 <laughs> 이렇게 보시면 옷이 되게 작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맞아요, 작아요. 제가 좀 타이트하게 붙는 반팔티를 뜨고 싶어가지고 4mm 바늘로 뜨고 있어요. 근데 아직은 입기에도 <laughs> 입어봤는데 너무 타이트하기만 하고 모양이 안 사는 거예요. 입어보긴 좀 그렇고 그냥 이런 거를 뜨고 있습니다. 보면 왠지 그냥 <laughs> 이미 소매 없이 만든 것 같은? 약간 민소매 나시같이 생겼죠. 근데 이거 레글런으로 그냥 목둘레 좀 넓게 잡아가지고 뜬 거거든요. 그랬더니 그냥 스퀘어 넥 느낌이 좀 나고 소매를 더 뜰 건데 생각보다 되게 이렇게 딱 사각형으로 생겨가지고 저도 <laughs> 뜨면서 좀 신기해하고 있었거든요. 이거는 코튼 100%짜리 실 6겹으로 뜨고 있어요. 원래 4겹짜리 실이었는데 가르시오를 해가지고 4겹짜리를 2겹으로 좀 만들어서 원래는 4겹이랑 그 나눈 가르시오 한 2겹이랑 섞어서 6겹으로 뜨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헨리넥 코지티를 3.5mm 바늘로 뜨고 있잖아요. 그래서 3.5mm 바늘을 쓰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게 너무 뜨는데 <laughs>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좀 더 큰 바늘로 좀 빠르게 뜰 수 있는 걸 떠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이거를 일부러 합사를 좀 더 해서 4mm 바늘로 뜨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바늘도 크지만 제가 이거 좀 타이트하게 만들려고 코수를 많이 안 잡았거든요. 그랬더니 속도가 엄청 빠른 거예요. 물론 무한 겉뜨기이기도 하지만 속도가 되게 빨라가지고 벌써 소매 분리하고 몸통 늘리기 하는 중인데, 이게 완성되면 어떤 모양이 될지 궁금하시죠? <laughs> 저도 좀 궁금해요. 근데 그냥 되게 무난한 반팔티가 그냥 될 것 같은데, 얘는 제가 몸에 딱 붙는 스타일로 만들어가지고 살짝 길이도 완전 크롭은 아니지만 배꼽 정도 오거나 배꼽 살짝 위로 오거나 좀 짧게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목둘레랑 소매 끝단 이런 데도 그냥 고무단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아이코드 방식으로 마무리를 해서 좀 심플하면서 그냥 깔끔한 그런 반팔티를 만들어 볼까 싶어가지고 지금 또 얘도 번갈아 가면서 뜨고 있어요. 확실히 얘는 좀만 떠도 금방금방 단수가 늘어나가지고 뜨는 재미가 확실히 좀 더 있고요. 이거는 생각 없이 떠도 자라는 속도가 엄청 느려가지고 진짜 생각 없이 오랫동안 떠야 좀 자라있는 그런 옷이에요. 마음은 이 헨리넥 코지티부터 빨리 완성하고 싶은데 저것만 뜨고 있자니 손이 너무 약간 피로한 느낌이 좀 들어서 겉뜨기 안뜨기 반복하는 것도 좀 번거롭고 막 귀찮고 그래가지고 잠깐 딴짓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코튼실, 이게 코튼 100%짜리 실인데 코튼실이 확실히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얘도 피마 코튼인데 이게 되게 부드럽거든요? 얘는 피마 코튼이고 이거는 그냥 코튼 100%였던 것 같은데 둘 다 코튼실인데 느낌이 되게 달라요. 얘는 만지면 살짝 까슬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 좀 건조한 면 촉감? 그런 느낌이고요. 근데 시원할 것 같긴 해요. 피부에 잘 안 달라붙을 것 같고 그런 느낌인데 얘는 엄청 부들부들한, 편물이 얇아서 더 그럴 수도 있는데 실 자체를 봤을 때도 얘가 좀 광택이 나는 그런 느낌의 부드러운 실이었거든요. 매끈한 느낌? 그래서 떴을 때도 얘랑 얘랑 좀 느낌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까슬까슬한 느낌? 그리고 얘는 진짜 부들부들하고 엄청 부드러운, 피부에 닿아도 자극도 없을 것 같고 진짜 까슬한 느낌 하나도 없는 그런 실이에요. 피마 코튼이 그래서 유명한가 봐요. 이렇게 부드러워가지고. 얘는 그냥 코튼인데 아마 일반적으로 쓰는 코튼 실들이 이런 촉감이지 않을까 싶어요. 나쁜 건 아닌데 좀 달라요, 둘이. 지금 제가 여기가 조명이 약간 붉은 조명이 있어가지고 화면도 살짝 붉은기가 도는 것 같은데 이 실은 아이보리색 실이거든요. 완전 하얗진 않고 아이보리 톤이라서 하얀색보다 좀 덜 부담스러운 그런 색깔이에요. 그래도 빨리 완성해보고 싶은데 제가 생각하는 대로 모양이 나올지 궁금해서 얼른 완성을 하고 싶은데 그렇다고 헨리넥 코지티보다 먼저 완성하면 헨리넥 코지 티 너무 또 늘어질 것 같아서 얘는 살살 천천히 중간중간 뜨고 다시 얘로 돌아가서 얘를 열심히 떠야겠어요. 확실히 두 개의 실이 뜰 때 느낌도 되게 달라요. 손에 잡히는 편물 느낌이 달라서 그런가? 얘가 뭔가 살짝 더 쫀득한 그런 느낌이 들고 아까 그냥 코튼 실은 푸석푸석한데 딱 그냥 그만큼 정말 딱 면 느낌 있죠? <laughs> 면옷 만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고 얘는 엄청 엄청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점심을 먹은 지 오래 안 됐는데 왜 벌써 배고픈 느낌이 드는 걸까요? <laughs> 하는 것도 없는데 계속 배만 고파요.
그럼 부지런히 뜨다가 요거 단 좀 더 늘려가지고 그거 길이 어느 정도 완성되면 입은 걸 보여드릴게요. 지금 길이가 거의 제가 생각한 정도 길이까지 뜬 것 같아요. 보시면 지금 안에 입고 있는 민소매티랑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한번 요쯤에서 입어보고 길이를 더 늘릴지 아니면 고무단을 바로 뜰지 봐야겠어요. 저번에 한번 입어보다가 <laughs> 코가 몇 개 빠진 적이 있어가지고 좀 긴 걸로 연결해서 입어보려고요. 껴입으니까 <laughs> 살짝 더운데 요렇게 길이가 이쯤에서 마무리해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혹시 좀 줄어들 수도 있으니까 어떡하지? <laughs> 고민돼요. 여기서 마무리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또 여기서 길이를 좀 더 늘리면 어정쩡해질까봐 약간 걱정이 되는데 줄어들 수도 있으니까 한 두 단만 더 뜨고 <laughs> 고무단을 떠볼까요? 와, 이게 뭐라고 옷 한번 입고 봤는데 이렇게 더운 걸까요? 이제 고무단 마무리하고 있어요. 여기 약간 울었는데 돗바늘로 하는 흔들코 마무리 방법이 있어요. 그걸로 지금 마무리를 하는 중이에요. 밑단까지 마무리 오늘 다 하고 소매는 내일부터 떠야 될 것 같아요. 벌써 시간이 밤이에요, 밤. <laughs> 요거까지만 마무리하고 정리를 좀 하려고요. 돗바늘 마무리하는 게 좀 귀찮긴 해요. 이게 한 코 한 코 또 이렇게 걸어가지고 빼주고 크기도 좀 너무 조여지거나 너무 흘러가지 않게 좀 잡아주면서 해야 돼서 좀 번거롭기는 한데 완성했을 때 그래도 제일 예쁘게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것 같아서 저는 이 방법도 많이 쓰고요. 귀찮을 때는 그냥 덮어씌워 코마무리? 덮어씌우는 마무리 방법도 많이 써요.
보통 별로 조일 필요가 없고 약간 사이즈가 큰 옷의 경우에는 고무단의 끝단이 그렇게 막 신축성이 좋을 필요가 없어가지고 그럴 때는 그냥 편하게 덮어씌워 코마금을 쓰고요. 이렇게 좀 타이트한 옷이나 네크라인이나 소매 이런 부분, 좀 좁은 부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신축성이 좀 중요한 부분들은 흔들코 마무리를 사용합니다. 저도 막 엄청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편은 아니에요. 이게 보시면 지금 여기도 약간 느슨하게 하면 이게 좀 벌어지는 느낌이 들고, 좀 너무 좀 세게 당긴다 싶으면 또 이렇게 한쪽으로 당겨지는 이런 모양이 생기더라고요. 그래도 세탁하고 나면 좀 가지런해지기는 해서 일단은 제가 그냥 손에 익은 정도로 <laughs> 당겨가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고요. 너무 세게 당기거나 너무 느슨하지만 않게 조금씩 신경 쓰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제가 이 뒤에 몸통 마무리하는 부분을 영상을 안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 제가 완성하는 장면 또 금방 영상으로 가지고 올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